다행이다. 와.
사진 안 나오면 잘.
일, 일단은요.
이거 찍었고.
아니요, 아니요. 여기 겁나, 여기 겁나 잘 나왔어요. 끝났다, 끝났다. 게임 끝났다. 됐어요. 오케이. 겁나 잘 나왔어요. 어, 잠깐만. 저건 또 뭐야? 어디서 났어, 저것도?
좋았어요.
우와.
그러는 거 좋았어요.
T U N A. 야, 씨. 멕시코, 멕시코가 따로 갈 필요가 없구만, 그냥. 아. 잠깐만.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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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T U N A. 드롭봉, 빨리! 우와, 참치! 이야, 멕시코 서북단! 삼백만 원 주고! 나르코스! Oh my god! 와! 사진 찍어드릴게요. 들어봐봐요. 들어봐요. 인생, 인생 일대 최고의 거식인데요. 내밀어보세요. 와, 사진빨 겁나 안 맞는데. 절단 났다. 잠깐만, 와, 잠깐만, 들어보세요.
Sorry ass D J.
와, 잠깐만요. 아, 잠깐만, 이거. 덩, 덩치가 너무 커가지고, 와, 진짜 이거 아무 의미가 없지만 그래도 찍, 와, 진짜. 절단 났네. 와, 절단 났네. 그 고기에 떨어졌어요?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아, 몰라.
릴리즈하고 하나도
No, God!
마음을 편안하게 느끼는 지금 모습입니다. 고기, 고기 제가, 고기 제가 죽일까봐 일부러, 어? 잠깐만.
어, 벌써 두 번째야.
진짜요? 제가 빛의 속도로 다음에 나와볼게요. 제, 죄송해요. 야, T, U, N, A. 야, 사장님 손 다치는 거 아니에요? 참치의 그 포악함을 모르세요? 사장님. 어, 잠깐만. 어? 오! 대삼치다! 대삼치를 옆에 여자분을 시, 시켜서 드롭봉 시키다니! 우와. 태어나서 어떻게 일을, 와, 태어.
아, 이렇게
What? Oh, good job, son. Okay, I'm now.
큰 거 처음.
우와. 선장 보고 작살질하라 그랬는데, 그 이걸 얼마나 급했으면 이거를. 우와. 카리스마 뿜뿜. 야, 선장님 배를 참 잘 댔네.
와.
작살?
갑자기 달려와가지고.
티유엔에이에요?
아마도.
근데 너무 많이 감는데 대삼치인가? 이렇게 깊이 안 있는데 티유엔에이는 대삼치 아니요? 너무 깊은 데서 올라오는데. 오, 대삼치인갑다. 대삼치다, 대삼. 랜딩 이성준 조사님. 자, S 에스 팔십이 에스 팔십의 고급형 에스 팔십이 랜딩 모습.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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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S, 에스 팔십이 힘세를 보고 있습니다.
아, 참네.
어, 힘 겁나 쓰네.
아우, 잘 잡으러 놨더만 목이 없어. 아, 다시 놔둘까요?
안 보여요.
어,
아, 이거 봐봐요. 매너. 안 아픈 데 있잖아요.
아,
피 한 방울 안 나잖아요.
아, 채먹기 편하게 하려고 깔끔하게 하시네.
아후!
아,
나른하니까 있잖아요. 이게 하, 정말 이게 선실에서 나오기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있잖아요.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있거든요, 지금. 어, 나른하게 있었는데. 나른하게 유튜브 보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선실에서. 아, 아, 좀 제발 좀 떨어져.
떨어지라고! 음, 정말 낭만적인 그 오후 시간을 보내고 있었거든요, 선실안에서. 제가 유튜브 중, 중독자, 중독자거든요, 제가. 틈날 때마다요, 유튜브를 안 보면요. 특히, 특히 국뽕 유튜브 알죠? 제가 국, 국고, 국동, 국뽕 유튜브에 푹 빠져 사는 사람. 이거. 우리나라는요, 세계 최대의 거식인 거 알죠? 우리나라가 의료 강국에다가, 오케이. 거의 다 돼갑니다. 잠깐만요. 거의 다 완성됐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오케이. 봤죠? 양쪽에, 양쪽에 다친 거 봤죠? 지금 대삼치. 거의 끝나갑니다. 아, 어?
이 대답.
아닌데, 저는 눈, 눈 찌르는 선장 아닙니다. 저는 매너 있는 선장으로서 고기를 괴롭히지 않습니다.
一二三，哎呦，哎呦喂！
지금 동영상에는 저, 저 튜나가 작아 보이지만 저게 알고 보면 어마어마한 크기거든요. 지금 한 손으로 들었지만 겨우 든 겁니다. 튜나, 오케이. 어, 잡았어요?